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은 마흔두 번째 진 가나안의 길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여호수아 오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오늘 하루도 아버지 은혜 가운데 하는 일마다 형통하시고 잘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의 생명 양식 여호수아 오 장 구 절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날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굴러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길갈에서 할례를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애굽의 수치를 굴러가게 하셨죠. 자, 여호수아 오 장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내가 오늘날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굴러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마흔두 번째 진친 장소의 이름을 길갈이라 이렇게 불렀습니다. 자, 이 애굽의 수치는 어떤 수치입니까? 첫째로 이 애굽의 수치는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때의 수치입니다. 두 번째는 광야 사십 년 동안 애굽의 속성을 버리지 못하고 하나님을 원망했던 수치입니다. 오늘은 이 길갈에서 수치가 다 굴러간 것에 구속사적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속은 우리의 모든 수치를 다 해결하였습니다. 십자가에 흘리신 피가 수치를 다 가려줍니다. 자, 계시록 삼 장 십팔 절 한번 보세요. 하나님께서 명령하시기를 흰 옷을 사서 입어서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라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를 가리우는 옷은 흰 옷이라는 거죠. 그런데 이 흰 옷은 영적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로, 십자가의 피로 씻음받은 옷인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 보세요. 흰옷 입은 사람들이 누구냐? 장로들이 응답하여 물어보았습니다. 그때 십사 절 내가 가로되 내 주여 당신이 알리이다 하니 그가 나더러 이르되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피는 모든 인간의 수치를 덮어주고 해결하는 능력의 피가 됩니다. 가로 두 번째로 그리하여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새로운 피조물이 되고 모든 저주에서 해방이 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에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나무에 달리심으로 저주 아래 들어가셔서 우리의 저주를 대신 지시고 우리를 모든 저주에서 해방시키신 것이죠. 수치라는 것은 죄의 저주 아래 놓인 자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그러므로 십자가의 구속은 인간의 모든 저주를 해결하시고 또 저주 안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수치까지 해결하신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잊어버렸던 만남 사백이십, 사백이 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수치스러운 과거의 죄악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악된 인생들이 당해야 할 수치를 걸머지시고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은 채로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이렇게 우리의 죄로 인한 부끄러운 수치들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완전히 굴려버리셨으므로 우리는 새로, 새로운 피조물이 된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제 큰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 재림하심으로 모든 수치는 최종적으로 완전히 해결됩니다. 첫째로 그것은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의 역사죠.
자, 이사야 이십오 장 육 절 말씀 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에 새 술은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새 술은 예수님께서 가지고 오신 새로운 말씀, 태초의 말씀을 가리키는 거죠. 이렇게 오래 저장하였던 말, 말씀의 역사로 모든 수치가 최종적으로 해결됩니다. 그래서 이사야 이십오 장 팔 절에 연이어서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의 역사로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그리고 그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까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둘이 다 보존되느니라 마태복음 구 장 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것은 한마디로 마지막 나팔의 역사입니다. 역시 나팔도 말씀을 나타내죠. 마지막 말씀의 역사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사 절 오십오 절 말씀 보세요. 이 마지막 말씀의 역사로 첫째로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고, 두 번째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컵에 있는 물을 후 마시면 컵에 물이 없어지듯이 사망이 이김에 삼킨 바가 되리라는 말씀이 응해지는 거죠. 그래서 사망아 너의 이기는 것이 어디 있느냐, 사망아 너의 쏘는 것이 어디 있느냐 외칠 수가 있습니다. 왜? 이제는 사망이 없어져 버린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인생을 살면서 얼마나 많은 수치가 있습니까? 창피하고 부끄러운 죄의 흔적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십자가 피로 그 수치가 해결되었고, 이제 주님 재림하심으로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 마지막 나팔의 역사로 최종적으로 모든 죄, 수치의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 마지막 나팔의 역사로 이 죽을 것이 죽지 아니함을 입고 이 썩을 것이 썩지 아니함을 입을 때 사망은 이김에 삼킨 바가 되고 모든 수치도 최종적으로 완전히 해결됩니다. 날마다 그날을 소망 가운데 바라보면서 죄악된 세상을 이기고 날마다 날마다 믿음으로 승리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감사드리옵고 존귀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